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미지를 매번 내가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테스트 이미지를 찾아서 써야 되냐? 굉장히 귀찮죠. 그죠? 자, 뭐가 있냐면 혹시라도 여기서 디자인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무 글귀, 아무런 의미도 없는 lorem이라는 글귀를 혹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Lorem. 자, lorem이라는 거는 그냥 아무런 의미 없는 이제 텍스트인 건데, 자, 보통 뭐 디자인할 때 아무런 이제 의미 없는 텍스트를 쓸 때 이 lorem을 씁니다. 근데 여기에 Lorem Picsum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Picsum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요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요거 딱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테스트용 이미지를 우리한테 제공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강아지 이미지가 하나 있는데 그냥 요거 URL 있죠? 요거 그냥 그대로 복사하면 돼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미지해서 탭해서 똑같이 넣으면 돼요. 자, 일단 테스트할 때는 ALT 안 넣을게요. 매번 넣는 게 귀찮기 때문에. 그런데 이 lorem ipsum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보이시나요? 자, ID 한 다음에 뒤에 번호가 있어요. 이 번호를 바꾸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미지의 모양, 이미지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보이죠? 자, 10으로 쓰니까 다른 이미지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300 쓰면 어떻게? 다른 이미지가 또 나와요. 근데 이 이미지는 저도 몇 개 있는지 모릅니다. 몇 천 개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번호, 그리고 가끔씩 내가 특정 번호를 여기다 입력을 했는데 그 번호에 맞는 이미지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그냥 그 번호와 매칭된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다른 이미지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테스트용 이미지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아무거나 입력하시면 이미지가 이렇게 어쨌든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뭐 제가 이렇게 쓰고 200, 300이라는 건 뭐냐면 순차적으로 너비, 높이입니다. 자, 너비, 높이. 그러니까 너비가 200이고 높이가 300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모든 이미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이거는 lorem picsum만 제공되어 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400으로 바꿨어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너비가 400이 되는 거고 높이가 300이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더 늘렸어요. 자, 그러면 너비가 700이 되고 높이는 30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비가 700에 높이가 500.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이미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lorem picsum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뭐다? 테스트용 이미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매번 이미지를 복사해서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lorem picsum 들어가시면 그냥 거기 있는 테스트용 이미지 가져다가 쓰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lorem picsum 다루는 방법도 같이 설명을 드려봤어요. 됐습니다.